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예, 페미경 티비입니다. 네네. 어, 지금 이 공간이 <laughs> 네, 깜짝 놀랐어요, 지금. 네, 지금 이 디지털, 그러니까 어, 미디어 아트만 지금 이렇게 모아놓으신 미술관이에요?
네, 예, 우리 국내 최초의 미디어 아트 전용 미술관입니다.
어, 그러네요. 어, 아주 아무튼 지금 어, 아주 놀라운 그런 공간을 지금 제가 어, 직접 목격을 하고 있는데 한번 잠깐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이 미디어 아트 전용 미술관은 아, 우리 아시다시피 에, 현존하는 작가의 작품을 미디어 아트로 만드는 경우도 있고, 또 기존에 있는 우리나라 김홍도 정선의 작품이나 정약용 작품이나 또는 아, 유럽의 명화, 아, 뭐 세잔이나 아, 고호나 아, 모네, 에, 프리드 힐리, 뭐 비너스의 탄생 등 여러 작가들을 우리가 그림으로만 접했는데 이걸 디지털화해서 다 움직여서 읽어주는 어, 미술, 디지털로 읽어주는 미술이라서 자연스럽게 그림을 보면 그대로 설명이 없어도 이해가 가는 그런 작업을 해서 어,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네. 네네. 어, 이게 어쨌든 디지털의 속성상 어, 무한 복제가 가능하잖아요.
네. 그렇죠. 아니.
원본의 개념이 없는 거고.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그, 아, 최근이 아니죠. 좀 지나갔지만 그 구글에서 지금 서비스하고 있는 구글 아트 프로젝트라고 뭐 정말 기가픽셀 뭐, 뭐 저희 코 초고화질의 어떤 그런 작품들을 만날 수 있, 있던데 지금 여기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작품들이 어, 지금 그러면은 이 미누 현대미술관에서 직접 제작을 한 건가요?
네. 예. 예. 네. 그럼요.
어,
요 전시는 이제 민우아트라는 우리 회사를 하나 갖고 있었어요.
네. 아, 회사를.
예, 그 회사에서 만든 작품들을 우리가 다 인수한 겁니다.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은 지금 그 뒤에 보이는 작품도, 어, 지금 우리, 어, 작품이에요.
예, 저건 제 작품입니다. 예. 이것도 우리 회사에서 만들었던 건데 제가 다 이제 소장을 하게 됐죠.
어, 그러면 잠깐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떤 스토리가 지금 보여지는 건지.
이거는 이제 그림을 수백 점을 압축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한 작품만, 나의 작품 중 하나만 한 것이 아니라 여러 작품을 압축해서 어, 하나 디지털 도록화했다 그럴까요?
네. 네.
예, 그런 작품입니다.
어, 그러니까,
제 것 말고도 이제 이활종 작품도 있고 뭐 다른 사람 작품도 있는데 이걸 한데 믹스시켜서 움직이게 만들어 버렸어요. 경우에 따라 쓰리디도 되고 뭐 투디도 되고, 예, 이렇게 그림에서 평면을 입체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음, 그러네요. 네네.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평생 그 우리 교수님이 그 페인팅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최근에 그 미디어 아트 쪽으로 또 그, 어, 매핑 프로젝션 뭐 이쪽으로 해가지고 아직 지금 활동하시는 거에서 굉장히 이게 앞서가시는 것 같은데, 어, 지금 그러면은 그 어쨌든 이 이런 미디어 아트의 장점이라고 하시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얘기를 한번 해주시죠.
네. <laughs> 예. 네, 네. 아, 예, 우선 좀 어떤 현대미술이 우리가 우리 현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그림이 다 현대미술이지만 그 중에도 더, 어, 미디어 매체가 더 현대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고요.
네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작가가 그림을 그리는데 그게 평면이든 입체든 아무 상관없이 자기의 에, 주제나 자기의 의식 세계를, 자기의 미의 세계를 표현하는 데는 장르가 관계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게 조각이 됐든 영상물이 됐든 뭐 디지털이 됐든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양하게 표현하다 보면 오히려 그 작가의 에, 작품에 대해서 충분하게 이해를 할 수 있지 않겠나 해서 그런 관점에서 시작을 했고요.
네네. 네네.
또 이제 요즘 이제 미디어 아트 시대니까 어, 좀 현대적인 그런 작품으로도 다시 에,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들고, 또 새로운 창의적인 작업, 프로젝션 매핑이라는 다랑아리에다 어, 그림을 그려서 영상으로 쏘는 거, 이런 것들도 어, 우리가 평면에서 볼 수 없는 새로운 세계를 느끼는 거니까 어차피 남곤임 남곤의 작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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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홍도 김홍도의 작가의 작품 세계를 다시 이렇게 환원시켜주는 입장이니까 난 다양하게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시작을 한 겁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이거 사실은 저희가 그 아이티 강국으로서 특히나 그, 어, 모니터 기술이 저희가 세계적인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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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뭐 삼성, 엘지부터 해서.
예, 삼성이나 뭐 엘지나, 예, 예.
네. 그러니까 그게, 어, 캔버스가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이 지금, 어, 모니터로 그 대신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풀 에이치, 네, 풀 에이치디라고 그래가지고 좀 더 화질이 좋아지고 있죠.
아, 풀 에이치디로.
네.
네.
여기 있는 전시 작품들은 다 풀 에이치디로 만드는 작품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이게 가격이 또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언뜻 아까 지금 <laughs> 얘기를 듣기로 지금 이것이 조금씩 조금씩 그 기업이나, 어, 그 대기업 회장님들 뭐 이런 곳에 디지털 액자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그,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예, 배병우의 작가, 아, 소나무 뭐 십이 미터짜리는 제주도의 서귀포의 컨싱턴 호텔에 가면 로비에 있습니다.
네네. 예. 아, 네. 그것도 여기 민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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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품이 있는 거네요.
네, 작품만, 민아트에서 만든 작품. 그 다음에 또 이왈종 화백의 작품은 제, 제주도 가면 서귀포 정방폭포 앞에 왈종미술관인데 그 미술관 안에 본인이 가지고 계십니다.
음. 네네. 네네. 음.
뭐 이런 등등 또 뭐 다른 그 고대 박물관이라든가 이런 데 등등 몇 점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저희가 여기가, 어, 삼 층 전체가 한 백팔십 평 됩니다. 아, 그래서 전시장이, 에, 왼쪽에 보이는 전시장이 큰 전시장, 대전시장, 일 전시장 있고, 그 다음 이, 삼 전시장 있고, 나머지 여기 작가의 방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학예실 있고, 뭐 관장실 있고, 자료실 있고, 이렇게 해서 한 백팔십 평 정도에 지금, 미술관이 꾸며져 있습니다.
어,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예, 이곳을 오려면 그 어떻게 오는지를 좀 좀 안내를 좀 해주시죠.
여기, 여기는 이제 우리 성남의 이제 본도시, 옛날 도시의 희망대공원이라는 이 바로 언덕이 있습니다.
네.
바로 아래에 있는 두산 아파트의 바로 상가에 위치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여기는 삼 층 전체를 미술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외부에서 보면, 어, 그 미술관이라는 느낌을 금방 가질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어, 지금, 어차피 지금 여기 그 설치되어 있는 작품들이, 어, 좀 어떤 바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에 내용을 바꾸면은 사실은 액자는 안 바꿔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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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그런 어떤 굉장한 장점이 있기도 할 것 같은데.
모니터가 저게 다 겉에서 볼 땐 그림 액자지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건 다 모니터거든요.
네. 그렇죠.
예, 삼성이나 엘지나 뭐 이런 그 모니터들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 액자 속에 그 뭐야 유에스비 그 컨텐츠만 바꿔놓으면 뭐 열 작품도 같이 함께 들어갈 수가 있죠.
네. 네. 그럴 것 같네요.
그래서 집에서 우리가 즐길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네.
이 미술관에 전시되는 디지털 작품은 약, 약 사십 점 정도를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나와 있는 거는 한 열대 점 걸려 있는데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전시를 할 예정이고, 또 그 외에 이제 일 년에 한두 번씩은 이제, 에, 미디어 작가들을 초대해서 미디어 작가들을 저희 이제 소장품은 빼고 미디어 작가들의 작품도 걸어서 함께 이제 기획전도 할 예정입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아니, 아무튼 그 참 새로운 그런 어, 시도와 어, 정말 세계 어, 국내에서는 이런 그 미디어 어, 전문 미술관이 지금 처음 일 호로 지금 만들어진 건데 본격적인 소개가 지금 아직은 안 돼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이제 금년에 이제 팔월부터 준비를 해서 다 오픈했어요.
네, 네,
이제 보완하면서 오픈했고, 이제 본격적인 오픈은 이제 이달 말부터, 어, 미술관 관장님들 초대하고 또 주변 분들, 주변 분들 이제 초대해서 그동안 이제 보완을 보완을 해오는 기간이었고, 이제 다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어, 네네, 네, 네, 네네, 음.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홍보할 겁니다.
네. 아무튼 뭐 저희 그 아직 본격적으로 오픈을 하지 않은 그 공간을 저희 페미경 식구를 통해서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이건 미디어 아트 어, 이곳에 와서 그 진수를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